최근 코로나십구 오미크론 대유행이 완만한 감소세를 보이는 가운데 오늘 또 다시 새로운 거리두기 조정안이 발표됐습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에 따르면 오는 사일부터 십칠일까지 다중이용시설의 영업시간 제한이 오후 열한 시에서 오후 열두 시로 완화되고 사적 모임 인원 제한이 십 인으로 확대됩니다. 김부겸 국무총리는 시차를 두고 나타날 위중증과 사망 증가 우려, 스텔스 오미크론의 영향 등 위험 요인이 남아있다며 당초 사회적 거리두기를 본격 완화하려고 했지만 일부 조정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이어 향후 이 주간 위중증과 사망자를 줄여나가면서 의료체계가 안정적으로 관리된다면 남아있는 사회적 거리두기 등 방역조치를 과감하게 개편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이번 조치에 따라 영업시간이 연장되는 시설은 식당과 카페, 노래연습장과 실내 체육시설, 피씨방, 영화관 등입니다. 행사와 집회 등 나머지 방역수칙은 현행 그대로 적용될 예정입니다. 또 변화된 제도가 있습니다. 바로 장례비 지원제도입니다. 이제는 코로나 사망자도 장례 후에 화장이 가능해지면서 그동안 시행해온 장례지원비 지급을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다만 장례 과정에서 드는 감염관리 비용은 그대로 지원합니다. 한편 한국이 세계에서 가장 먼저 코로나십구 엔데믹으로 이행되는 국가가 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의 성인 백신 접종률이 매우 높고 공중보건체계에 대한 신뢰가 높다는 것이 이유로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뉴스 일일사 TV 최윤아였습니다.